좀 짭짤하게 넣고요. 그냥 간량해서 하세요.
응?
또, 아, 나는 몇 그램 몇 그램 이런 걸 모르니까 그냥 신화당, 신화당 달짝지근하게.
왜 설탕으로 안 하고 신화당으로 해?
이거, 이거 해야 돼. 설탕 녹으면 눌어. 오지 담는 것도 이거로 하고, 별, 저기, 등심이 그냥 다야.
얼마나 넣었어요? 알려줘야 되는데.
몇 그램 같은 건 잘 몰라요. 그냥 찍어 마서 그냥 달달하고
음, 달달하게 해야 된다. 달달하다.
됐대요.
됐어요?
네.
이제 어떻게 해요?
이렇게 하고서 이제 감자 부어요.
아유, 냄비에? 어휴.
없어요.
네.
얘를 이제
물을 넣어?
물을 넣어요. 얘는 한 이십 분 되면 찔 거지. 될 거예요. 그러고 이제 이거 김을 푹 올르면은 소당 열고서 이렇게 활활 까불러줘야 포실포실해.
응. <laughs> 뭐라고?
이따 이따 할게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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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포실포실해. 우린 다 포실거려요. 다. 우리 건, 아, 우리 일 단, 이 단, 삼 단까지.
중불? 중불. 중불로 합니다.
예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얇게. 십오 분 됐는데요. 이렇게 김을 막 나면은요.
와.
뜨겁네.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 해주세요.
오!
이렇게, 네.
이렇게?
이렇게, 이렇게 해주고 문 닫아요.
오. 다시?
네, 문 닫고 불 이제 약한 데다.
약불로?
네. 약불은 꺼져?
아니야.
네.
됐습니다.
네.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까불러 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. 와, 까불렀지.
까불로.
<laughs>
포슬포, 어, 뜨거워. <laughs>
뭐, 맛있겠게. 까불러줘야
음.
분 나와. 찌기 쉬워.
음.
어휴,
다 됐다. 아닌가? 삼십 분째예요.
아, 다 익었어.
익었어?
어, 알았어.
포슬포슬?
아, 조금 덜 익었네. 큰 건 조금 덜 익고, 감자가 커서 작은 건 익고, 얘는 덜 익었네.
음.
다 익었어. 조금 더 줘.
조금 더.
네.
감자가 다 완성, 다 익었어요. 이제 잡숴도 돼요.
완성.
완성. 와.
뜨거워.
음.
맛있지?
조금 짭짤하네. 와.
어머, 너무 잘 찌셨는데요?
포실거리다.
포실포실? 대박수. 이 분. 이거 이렇게 난 너무 찌고 싶은데 잘 안 되던데.
음, 맛있어.
와, 대박. 음, 음, 포슬거려. 진짜.
진짜 포실거리다.
음, 포슬포슬. 맛있다.
이제 됐어?
음, 맛있어.
이제 됐어?
하나도 안 짜.